능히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 마태복음 6장 33절 한 절만 읽었잖아요. 혹시 사회자가 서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좀 많이 읽지 한 절만 읽었네요. 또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 6장 33절은요, 6장의 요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중요한 구절 한 절만 읽은 것이죠. 우선 오늘은 6장 전체 내용을 살펴보고요. 그리고 핵심 구절인 이 6장 33절을 중심으로 해서 그 중에 몇 절만 뽑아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이제 6장 전체를 다룰 텐데요. 여러분 6장, 마태복음 6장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성경책을 펼치시고요. 이 성경의 소제목을 중심으로 해서 6장 전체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6장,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을 좀 펼치시면, 자, 1절부터 4절까지 소제목이 있죠. 1절 위에 제목이 있죠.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네, 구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제. 여러분 이제 머릿속에 한번 두시고요. 그 다음에 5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15절까지 제목은 기도입니다. 첫 번째는 구제, 두 번째는 기도, 그리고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은 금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있죠. 구제와 기도와 금식. 여러분 이것은 당시 유대교 있죠. 유대교인들의 3대 종교적 의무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 자, 그리고 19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면 19절에 보시면요, 재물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그래서 이제 재물에 대한 이야기와 25절 보시면요, 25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의식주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6장을 우리가 6장을 살펴보았습니다만, 물론 이 소제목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만, 6장은 구제, 기도, 금식, 재물, 의식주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6장은 성도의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6장의 중심점은 무엇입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6장의 내용이 성도의 신앙생활이라 그러면 우리가 신앙을 할 때 중심점으로 삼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신앙을 할 때 중심점, 중심으로 삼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으로 우리가 6장의 중심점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을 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생활 핵심되는 부분, 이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중심점을 둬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 여러분 6장은 총 몇 절로 구성되어 있죠? 여러분 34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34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6장 내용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혹시 뭔지 아세요? 네? 시험? 마이크를 갖다 대드려야 되는데 잘 안 정확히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요. 자, 여러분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뭐냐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또 그만큼 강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총 34절 중에서 10번이나 나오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1절 한번 보세요. 눈으로 빨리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으로 빨리 한번 따라해 보세요. 1절 보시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그렇죠? 4절 보시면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6절 보셔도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8절 보시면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9절 보셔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14절 보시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15절 보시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18절 보시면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26절 보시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그랬죠. 그 다음에 32절 보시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래서 총 34절 중에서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등장했냐면요, 10번 등장합니다. 10번. 자, 6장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답, 모든 문제의 해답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그 사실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6장은 강조하면서, 자, 그러면서 여러분 31절, 자, 그러면서 하늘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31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고 하면서 33절 결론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6장의 강조점이 뭐냐면요, 지금 마태복음 6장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6장 33절 한 절만 읽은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성도들이 신앙할 때, 신앙생활할 때 신앙의 중심점으로 둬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을 중심점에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할 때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겠습니까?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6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여러분 보지 마시고요. 자, 6장 9절부터 13절에는 무엇에 관한 내용입니까? 김희정 집사님 보지 마시고요. 6장 9절부터 13절은 뭐예요? 그 유명한 주기도문입니다. 여러분, 이 주기도문 안에 6장 9절부터 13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이 주기도문 안에 어떻게 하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이 주기도문 6장 9절부터 13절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은 잘 아시는 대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6장 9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6장 9절 한번 읽어볼까요? 6장 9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거기까지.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주님께서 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주기도문인 것입니다. 자, 이 주기도문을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 다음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시는데 어떻게 가르치시냐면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대속물이 되어 주셨잖아요. 대속물이 되셔서 피 흘려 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대속제물이 되셔서 피 흘려 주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다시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는 얼마나 위대하고 영광스럽고 축복된 표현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표현에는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구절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 앞에 나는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복을 받았는지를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시고요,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그분은 천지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의 주관자가 되시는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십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은 세상의 빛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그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내가 누구라고요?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좋은 땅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그분 안에서 비로소 나의 정체성이 확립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나의 됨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으로 가능해진 것이죠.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모셔드리기 이전에, 내가 주님을 알기 이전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랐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나는 지금 어디에 들어와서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과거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묵상하면서 갖게 되는 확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이 사실을 늘 묵상하면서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히 살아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기도문의 첫 번째 기도가 나옵니다. 여러분 9절.
구절 끝부분 보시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것이 주기도문의 첫 번째 기도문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것을 조금 풀어서 설명을 드린다면요, 나 같은 죄인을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나로 인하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이 하나님의 명예를 최우선 순위에 두는 것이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님의 이름, 이 하나님의 명예를 최우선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첫 번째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최우선순위에 두었던 예를요, 우리는 요셉과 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여러분 잘 아실 텐데, 이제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잖아요. 애굽의 이제 종으로 팔려갔는데 애굽에 팔려가서 보디발의 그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인 애굽 사람 보디발의 종이 됩니다. 그 요셉이 이제 보디발의 신임을 얻고 그 집의 가정총무가 되잖아요. 그런 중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습니다. 그 당시 요셉은요, 피가 끓는 나이였고, 그리고 젊은 나이에 집을 떠난 외로운 요셉이었습니다. 그는 유혹에 넘어갈 만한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과감하게 뿌리쳤습니다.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8절 9절인데요. 이 본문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주인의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아멘. 끝부분 다시 한번 보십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러분, 당시 요셉은 이 보디발의 신임을 전적인 신뢰를 받고 있었고요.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집안에서 영향력이 대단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조건들을 적절하게 잘 이용했다면 보디발의 아내와의 관계도 적당하게 잘 숨기면서 자신의 욕구도 해소하며 그렇게 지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명예였습니다.
자신이 보디발의 아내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킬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경우도 한번 보실까요? 욥의 경우도 우리가 한번 말씀을 읽어볼 텐데요. 욥기 1장 4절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욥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는 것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자녀들이요, 죄를 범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서, 그래서 자신의 자녀들 때문에요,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당할까 두려워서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요셉과 욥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설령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에도요, 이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하고 애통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시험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이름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여 흔들림 없이 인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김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기도이면서요, 두 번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데요, 10절입니다. 10절은 제가 읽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여기서 나라는요, 그 나라의 세 요소가 있죠. 영토, 국민, 주권, 그렇죠? 이 나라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뭐 영국, 미국, 프랑스, 독일 뭐 이런 나라를 말한 것이 아니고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여기에서 말하는 나라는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지배하고 있다면 그것은 사탄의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우리 가정을 다스리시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우리의 나라를 다스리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성경 구절 두 개가 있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장 36절, 이 두 말씀을 읽으시면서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뭐와 뭐로요? 뭐와 뭐로? 본문 한번 다시 한번 띄워보세요. 뭐와 뭐로요? 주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구원자라는 뜻이잖아요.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삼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주, 왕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 다시 말하면 왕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왕 되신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라고 요청하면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공동체와 우리나라를 다스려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다스려 달라고 요청할 뿐만 아니라 왕 되신 그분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 아주 의미심장한 중요한 기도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그 다음에요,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아멘. 계속 띄워줘 보세요. 예, 다시 한번 이 본문 보세요. 세상 나라가, 세상의 모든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즉 온 세상 모든 나라들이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라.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세상 모든 나라가 주님을 왕으로 모셔서 세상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주님께서 왕이 되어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릴 때까지 계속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우리가 이런 기도를 올려드려요. 주여, 내 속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정에 오셔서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공동체에 오셔서 우리 공동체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나라에 임하셔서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를 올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성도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내 속에, 우리 가정에, 우리가 내가 속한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봅니다. 10절이요. 세 번째 기도입니다. 뜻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여기서 뜻은 우리 아까 기도자가 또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6장 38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정말 주님께서도요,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께서도 이렇게 기도하셨잖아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요, 전적으로 아버지의 뜻에 의탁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삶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내 뜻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삶, 여러분, 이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일 줄 믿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6장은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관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우리가 중심에 둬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어떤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명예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기도하는 것인데요. 나에게, 우리 가정의 공동체, 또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그리고 전적으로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세 번째로 나의 뜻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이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이름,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 여러분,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은 결국 한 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해 주셔야 주님의 뜻이 실현되는 것이고, 그래야 주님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줄 믿습니다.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삶을 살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루어질 것이며 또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삶을 살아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어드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321장 찬송하시고요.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321장입니다.